코딩 한 줄 없이 단 한 시간 만에 만들어낸 놀라운 프로그램 지금 직접 확인해 보세요. 이미지 파일을 드래그한 다음 원하는 확장자로 변환할 수 있고 여러 개의 파일도 변환이 됩니다. 이에 더해 서비스 소개 웹사이트도 만들었습니다. 이 웹사이트 역시 Cursor 에이아이로 뚝딱 만들었고요. 우선 이 기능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웹사이트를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Cursor 에이아이로 어떻게 세팅을 했고 단 한 시간 만에 만들었는지 그 방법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미지 확장자 변환 사이트인 컨버트아이오를 예로 들어볼게요. 통계 사이트에서 확인해보면 하루 방문자가 백칠십만 명, 광고만 달아도 하루에 천만 원 이상이 가능하다는 얘긴데 믿기시나요? 엄청나죠? 물론 이 사이트는 변환 기능을 세부적으로 제공하고 구글 최상위권 순위를 차지하면서 인지도를 쌓은 좋은 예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그리 어렵지 않지만 소소한 불편함을 해소하는 사이트들은 인기가 있습니다. 저 역시도 확장자 변환 프로그램 설치가 귀찮아서 이 사이트를 이용하고 있고요. 그럼 이런 수익형 사이트를 커서 에이아이로 만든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챗지피티로도 충분히 빠른 개발을 해왔어요. 그런데 요즘 개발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Cursor 에이아이라서 직접 써봤습니다. 처음 설치하면은 십사 일 동안 유료인 프로 요금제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요. 물론 무료 요금제도 있지만 기능이 좀 떨어지고 사용량이 제한됩니다. 사실 일반 에디터와 같은데 AI 기능이 들어간 게 다를 뿐입니다. 그런데 유사 에디터 중 커서 에디터가 왜 이렇게 주목받을까요? 바로 Composer라는 에이전트 기능 덕분인데요. 이 기능을 쓰면 한 번에 여러 파일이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그리고 사전에 개인 아마존 서버에서 새로운 웹사이트를 세팅해 두었습니다. 커서 에이아이가 직접 웹사이트에 파일을 올려 처리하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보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에스에스에이치로 접속하기 위해 Remote 에스에스에이치 확장 도구를 설치했어요. 커서 에디터에서 에이아이를 실행하려면 컨트롤 아이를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 세 가지 탭이 있죠? Chat, Composer, Bug Finder 탭입니다. 특히 Composer가 에이전트 기능이에요. 여기서 만들고 싶은 것을 설명만 하면 바로 만들어주죠. 저 역시 Composer로 진행할 겁니다. 그 전에 Cursor 에이아이는 실행 시 사용할 모델을 지정할 수 있어요. 이게 진짜 중요한데 커서는 도구일 뿐이고 모델의 성능에 따라 코드 품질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여러 모델들이 나오죠. 저는 오쓰리 미니를 선택했고요. 세팅 아이콘을 클릭하면 사용할 모델들을 더 많이 보실 수 있는데 Claude도 보이고 DeepSeek, Grok도 보입니다. 에이피아이 키를 넣으면 무료 버전을 사용하면서 딱 사용한 양만큼만 비용을 지불할 수도 있어요. 부업이나 취미로 개발을 하시는 분은 이런 방식이 더 경제적일 수 있습니다. 저도 트라이얼 기간이 끝나면 이 방식으로 쓸 예정입니다. 그리고 보통 AI 쓰시면 지침을 어디 적어두시잖아요. 그럼 챗을 진행할 때 항상 그 지침을 지켜줍니다. 커서도 그런 게 있어요.
세팅 페이지에 Rules for A I 메뉴가 있습니다. 이곳에 서버 환경을 넣어뒀어요. PHP 버전과 MySQL 버전을 알려주고 설치된 PHP 모듈도 적었고요. MySQL 접속 계정도 적었습니다. 이렇게 해두면 파일 만들 때 버전에 맞게 생성해줘서 오류 없이 한 번에 파일을 만들어줘요. 자칫 버전이 틀리면 생성된 코드에는 문제없지만 미지원으로 에러가 터지곤 하니 이런 환경 세팅이 필수로 보여지고요. 왼편에 폴더 탐색기가 보이는데 이건 작업 환경으로 아마존 서버의 폴더와 파일들입니다. 이제 Composer로 가서 이미지를 drag and drop한 후 변환하는 기능을 만들어 달라고 하고 또 웹사이트도 만들어 달라고 할 겁니다. 참, 그 전에 웹사이트 좀 제대로 만들고 싶으니 무료 테마를 설치해 둡시다. 구글에서 괜찮은 무료 테마를 찾았고요. 마음에 들어서 바로 서버에 올려놓았는데 모바일에서도 최적화된 반응형이라 더 만족스럽더군요. 웹브라우저로 확인하면 무료 테마의 웹사이트가 보이죠? 그럼 Composer에서 만들 내용을 설명하고 먼저 웹사이트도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무료 테마를 변경하지 않고 새로운 파일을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무료 테마 편집해서 해달라고 구체적으로 지시하니 정상 진행되었습니다. Composer 실행할 때 에이전트를 누른 상태로 해야 혼자서 진행합니다. 오 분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이제 혼자 자동으로 파일을 편집해 줍니다. 물론 최종 결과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바뀌는 내용을 보여주고 제가 승인해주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이게 좀 더 현명한 방식 같아요. 완성된 내용을 보면 진짜 설치한 테마 느낌으로 웹사이트가 나왔습니다. 이게 반응형이라 모바일, 태블릿 등에서 예쁘게 나와요. 만족스러운데요? 시작한 지 삼십 분 만에 만든 거라니 믿기지 않죠? 개발 분야에서 지금처럼 빠른 변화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미지 변환 기능은 별도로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그럼 해당 기능만 새 페이지에서 진행하더군요. 그런데 확인해 보니 상단 메뉴가 통째로 사라져 있었습니다. 당황스러웠지만 곧바로 이 메뉴도 넣어줘라고 지시하니 에이전트가 해결해 줬습니다. 물론 이미지 변환 오류도 같은 방식으로 간단히 수정했고요. 이제 어느 정도 완성되었습니다. 실행해보면 한 개 이미지는 변환이 잘 되는데 두 개 이상은 안 되더군요. 다시 구체적으로 두 개 이상일 때도 잘 되도록 지시하면 이제 멀티 파일도 잘 진행됩니다. 완성된 웹사이트를 보고 계시고요. 약 한 시간 만에 완성했습니다. 조금 정리해보면 Cursor 에디터와 무료 테마, 그리고 웹서버에서의 실시간 작업, 이 세 가지를 섞어서 단시간에 만들었고요. 진짜 만족스럽네요. 여기다 이미지 용량 조절, 사이즈 조절, 문서 이미지 변환과 같은 여러 기능을 더 넣으면 정말 완벽한 수익형 웹사이트가 예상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자, 그 전에 Cursor 에디터를 쓰면서 아쉬웠던 점들과 진심이 담긴 후기, 그리고 몇 가지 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프로그램에서 Composer 옆에 챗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건 무엇이든 에이아이에게 물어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codebase를 선택하여 물어보면 에이아이가 내 파일들 전체를 살펴보고 그에 맞는 답변을 해줘요. 기존 코드에서 뭔가 작업할 때 좋겠죠? 그러니까 챗 기능은 조언을 얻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Composer 탭에는 노멀 모드와 에이전트 모드가 있는데 노멀 모드는 수동, 에이전트 모드는 자동을 의미합니다. 에이전트는 알아서 파일들을 만들고 노멀 모드는 사용자의 지시를 기다려요. 그래서 신중한 작업을 할 때는 노멀 모드가 나을 수도 있습니다. 커서 편집기를 써보니 이건 역시 일반 에이아이처럼 멍청한 느낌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이미지를 불러오려고 했고 적용 완료라고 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었어요. 심지어 이미 적용했다고 거짓말하기도 했고요. 그런 경우는 파일을 끌어와 올려놓고 얘기하면 그제서야 파악하고 수정해줬죠. 이런 경우가 꽤 많았습니다. 한 번은 존재하지 않는 배경 이미지 때문에 웹페이지가 제대로 보이지 않았는데 이걸 설명해도 못 알아듣더라고요. 결국 개발자 도구에서 image load error를 발견하고 나서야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Composer로 진행을 여러 번 하면 진행 내역이 쌓이잖아요. 그렇게 내역이 많이 쌓이면 에이아이가 헷갈려 하거나 완성도가 떨어지는 코드를 생성했습니다. 뭔가 데이터가 많으니 헷갈려 하는 느낌이랄까요? 그럴 경우 커서를 재시작하면 또 잘 되었고요. 그리고 영상에서는 remote 에스에스에이치 확장을 사용했는데 아마존 서버는 키 파일을 이용해서 에스에스에이치 연결을 해요. 그래서 이에 맞게 세팅하는데 좀 애를 먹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빨리 웹사이트를 만든 건 개발자로서의 기존 지식들이 도움이 된 게 사실이고요. 그렇더라도 코딩을 잘 모르는 분들도 개발이 가능하다고 믿는데 코딩에 대해 공부하고 에이아이로 막히는 부분을 해결하다 보면 분명 가능해 보이기 때문인데요. 이전에 비해 획기적으로 개발 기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개발을 위해 독학도 가능해 보이고요. 모르는 것들은 에이아이로부터 일 대일 과외를 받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전 영상에서 삼 주 만에 파이썬으로 오토블로그 프로그램 만들었다고 소개드렸는데 이번엔 일주일 만에 그걸 반응형 웹사이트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속도감이 어마어마하죠? 챗지피티의 오원 모델과 오쓰리 미니 모델로 단시간에 진행했고요. 최근에 그록 쓰리의 성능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제 일 년 주기가 아닌 몇 개월 사이로 에이아이의 성능이 대폭 향상되고 있습니다. 살짝 무섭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개발 분야에 대한 창의적인 영상을 계속 올릴 예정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소스놀이터의 다음 영상이 계속 이어집니다.